오늘 싹쓰리 채비 업그레이드 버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심줄 이십 호 준비했습니다. 핀도래 사 호, 핀도래 십이 호입니다. 외슬리브 일 점 육 밀리미터, 형광구슬, 슬리브 압착기, 가위입니다. 채비 하나에 경심줄 이십 호 삼십 센티미터, 핀도래 사 호 하나, 십이 호 세 개, 슬리브 네 개, 반달구슬 두 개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. 경심줄에 한번 접고 사 호를 끼웁니다. 다음 반대편에 슬리브를 끼우고 형광구슬을 끼우고 십이 호 핀도래 두 개를 끼웁니다. 그 다음에 형광구슬 끼우고 슬리브 끼우고, 그 다음에 슬리브를 끼우고 접어서 십이 호 핀도를 끼우고 다시 집어넣습니다. 이렇게 그래서 압착기로 찝고 끝에도 찝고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러면 여기는 사 호, 여기는 십이 호, 그렇죠? 십이 호 쪽에서 십 센티미터를 위로 올릴 겁니다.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찝어주고 번째 끼운 슬리브를 끼워, 찝어줍니다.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러면 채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밑에다가 십이 호 핀돌에다가 줄을 묶고, 나는 에기, 요 위에다가 에기, 이렇게 이렇게 되면 밑걸림이 발생을 해도, 여기서 끌, 끌을 때 밑걸림이 발생을 해도 어느 이 정도 이제 단차가 있기 때문에 밑걸림을 극복을 할 수가 있어요. 아, 요거 십이 호 핀도래죠. 십이 호 핀도래를 쓰면 나중에 얘가 바늘에서 돌에 걸렸을 때 이 핀도래에서 터질 수 있도록 십이 호를 사용했습니다. 요건 앞에는 사 호. 요렇게 하면 지옥돌밭 극복할 수 있습니다.
통통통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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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통통통 거리면서 네, 액션이 나오겠죠.